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5주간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마르코 복음이고요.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러 배를 대었다. 갈릴레아 호수의 다른 이름이 겐네사렛 호수죠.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 사람들은 곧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지방을 두루 뛰어다니며 병든 이들을 들것에 눕혀 그분께서 계시다는 곳으로 데려오기 시작하였다. 뛰어다니는 거죠. 걸어다니면 예수님도 걸어다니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죠. 따라잡으려면 뛰어야 되는 거죠. 어떤 병을 고치기 위한 긴박한 어떤 느낌, 마음이 들죠. 그리하여 마을이든 고을이든 촌락이든 예수님께서 들어가기만 하시면 장터에 병자들을 데려다 놓고, 장터는 사람이 제일 많이 모이는 곳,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청하였다. 감히 말은 못 걸고 옷자락에 손이라도 대주십사. 과연 대게 허락해 주십사. 과연 그것을 손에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여기에서 병을 고치러 오다가 갑자기 구원 이야기를 하죠. 고쳐졌는지 안 고쳐졌는지보다 그렇게 옷에 손을 댄 사람들은 다 구원받았다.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이제 옷자락에 손을 댄 이들은 구원을 받았다. 저는 이 어머니의 옷자락에 손을 잡고 이렇게 가는 어린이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 어린이들이 엄마 옷을 잡고 갈 때는, 그리고 옷을 이렇게 막 땡기잖아요. 그리고 어느 때 땡기죠? 뭔가 청할 때. 저는 그거를 희망이라고 본 거죠. 근데 희망과 조금 다른 말이 있어요. 욕망. 희망과 욕망은 이제 완전히 다르죠. 희망이라고 하는 거는 구원을 주지만 욕망이라고 하는 거는 죽음으로 이끄는 거죠. 우리가 욕망하는 것들 때문에 집착해서 이제 많은 고통을 받는 거고, 그래서 불교에서는 욕망하는 것들을 내려놓아야 이제 해탈이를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되는데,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거기 때문에 굉장히 뇌리에 <laughs> 깊이 남아서 이런 비유를 들 때는 그 생각밖에 안 나요. 어렸을 때 뭐 배터리로 TV 이렇게 연결해서 보던 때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렸을 때 이게 버스가 가다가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져서 거기 있으신 분들이 다 사망을 했다. 그런 뉴스. 그래서 온 나라가 초상집 분위기였었는데, 그렇구나 그러고 있었는데 며칠 뒤에 그 자리에서 거기에 탔던 이제 신혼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 남자가 아내를 잊지 못해서 그 자리에서 또 투신 자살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온 거예요. 며칠 상관으로 그 뉴스를 보면서 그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따라가는 이유는 뭔가를 바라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뭘 바라겠어요? 내가 죽어서 아내를 만나기를, 아내 없는 이 세상에 사는 것만큼 큰 고통은 없으니 차라리 내가 죽어서 아내 있는 곳으로 가서 아내를 만나야겠다. 얼마나 순애보예요. 그러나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는 자살은 뭐예요? 죄인 거죠. 사랑 때문에 자살을 했는데 왜 죄일까? 그것은 희망이 아니라 희망은 구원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욕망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정약용 같은 분을 우리가 조금 재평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정약용은 우리 가톨릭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뭐 병자성사, 고해성사하고 뭐 돌아가셨다라는 뭐 그런 기록이 어디에 뭐 있다, 뭐 이런 얘기는 들어봤지만 그게 검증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믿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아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정약용은 이제 그 가톨릭의 어떤 그런 순교의 시간이 됐을 때 가톨릭을 배교한 인물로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나 이제 진짜 구원 신앙에서는 진짜 그럴까를 볼 때 이분이 구원을 받았는가 못 받았는가를 볼 때 우리가 하느님께 이분이 희망을 걸었는가 안 걸었는가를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삶, 이분은 이제 정조 임금 때 정조의 완전히 애인과 같은 인물이었다고 해요. 정조가 누구의 아들이죠? 그 뒤주에서 돌아가신 그 사도세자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사도세자를 죽인 거죠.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영조죠. 그리고 이제 그 영조도 사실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임금이 된 집안이 아니잖아요. 무수리의 자식이었잖아요. 이제 그런 어떤 딜레마 때문에 이제 귀족들이나 이 나라의 어떤 돈이 많은 이제 나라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관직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뭐 노론이라고 제가 기억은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노론 세력, 뭐 남인 계열, 그 다음에 또 그래서 그 반대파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조가 이제 임금이 되자 똑같이 자기 아버지를 죽인 이들의 어떤 도움을 받지 않으면 나라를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그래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새로운 인물들을 키우기 위해서 이런 공부하는, 정조가 공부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죠. 이것을 세우죠. 그게 뭐냐면 학문기관 규장각이라고 하는, 역사 공부도 해야 되는데 규장각이라고 하는 이런 걸 세워서, 근데 여기에서 공부를 제일 잘했던 사람이 이제 정약용이고, 그러니까 정약용을 너무 좋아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정약용이 술도 못 먹는데 일부러 술 마시게 해가지고 취하게 만들고, 막 그것도 못 마시냐 뭐 그러며 놀리기도 하고, 뭐 화살 뭐 이런 것도 못 쏘는데 그런 것도 막 해보게 해서 이렇게 놀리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완전히 단짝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 이벽성조하고 이벽하고 또 정약용하고는 친구였고, 근데 이벽성조하고 또 그런 초기 그 천주학을 우리나라에 이렇게 시작했던 분들 중에 정약용, 뭐 누구죠? 아무튼 그 정약용의 형, 있어가지고 이제 이럴 때 전화가 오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아니, 그래가지고 꺼놨어야 되는 건데. 아무튼 그래서 그런 분들이랑 이제 가족이랑 엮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분도 이제 위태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분은 나는 천주교를 안 믿는다. 그래서 배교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2년 9개월 만에 거중기를 개발해서 우리나라 최초로 거중기를 개발해서 이 수원성을 축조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정조가 이 수원성을 쌓고 그 어머니 돌아가신 그 어머니가 저쪽에 이제 아무튼 그러니까 거기에서 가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제2의 수도로 수원성을 이렇게 축조를 할 때 정약용이 2년 9개월 만에 이것을 완성하는 걸 보고 눈에서 꿀이 떨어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정약용이 이제 그렇게 천주교에 연루됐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약용이 저를 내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지금 임금님 입지가 지금 위험합니다. 그러면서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럼 잠깐 또 집에 가서 좀 그러고 있어라. 내가 때가 되면 너를 부르겠다. 근데 문제는 이제 집에서 열심히 있는데 이제 그리고 이제 됐어. 이제 좀 조용해졌다. 그리고 이제 부르는 다음 날 너 이제 저기로 들어와. 요날 내일인가 뭐인가 아무튼 며칠 날 이제 궁궐로 들어와라. 그렇게 하고 그 들어오기 전날 정조가 사망을 하게 돼요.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이분도 정약용도 모든 방면에서 다 뛰어났어요. 근데 이렇게 완벽한 인재를 나라에서 분명히 써야 되는데 그 나라의 정치가 안 좋은 바람에 이런 인물을 이제 이렇게 하게 됐는데 그 인물을 알아주던 유일한 임금까지 이제 죽게 된 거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난리 난 거죠. 이제 그런 이 새로운 세력들을 몰아내려고 하는 이제 요 남인 계열 뭐 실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 이제 천주교랑 엮여 있기 때문에 그때 마침 황사영 조카사위라고 그랬죠. 정약용의 조카사위가 나라를 지금 위태로우니까 저기를 좀 군인을 중국에서 <laughs> 보내서 우리나라를 좀 잡아 잡수셔 우리가 자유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뭐 이렇게 하니까 이 역적의 이제 가족으로 묶인 거죠. 그래서 이 집안은 이제 더 이상 관직에 오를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 그것을 폐족이라고 한대요. 폐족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정약용은 이제 18년 동안 무려 이제 유배를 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정약용이 스스로 이렇게 정조를 위해서 물러나 있었는데, 근데 이제 이제 더 이상 뭐 새로운 자기를 알아주던 유일한 왕이 죽었으니까 이제 정약용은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버렸냐? 아닌 거죠. 정약용이 그 유배하는 18년 동안 그동안 했던 것보다 훨씬 뛰어난 인생에서의 어떤 가장 완전한 시기를 보냈다고 해요. 그분이 18년 동안 쓰신 책이 500여 권인데, 여기 뭐 목민심서, 이게 뭐예요? 경세귀, 아무튼 뭐 이런 책들을, 한자를 또 제가, 아무튼 이런 것들이 이 500여 권을 썼는데 다 막, 여러 방면으로 다 쓴 거죠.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18년 동안 500권을 쓰려면 2주에 한 권씩 써야 돼요. 그때 당시로 뭐 컴퓨터로 치는 것도 아니고 붓글 붓으로 이렇게 500여 권을 훌륭한 저서를 남긴 거고, 그 후세 사람들도 이 책을 보면서 계속 공부를 하고 하는, 목민심서는 이제 이 다스리는 사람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다스려야 하는지 뭐 이런 거를 쓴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벼슬에 못 오르고 유배 와 있지만 벼슬에 오르는 사람들 이거 보고 이런 식으로 좀 사람을 다스렸으면 좋겠다. 근데 그거를 공부한단 말이에요. 정약용이 쓴. 그리고 이제 18년 만에 집으로 돌아와서 이제 아들들에게는 너희들 지금 과거를 볼 수 없다고, 관직에 나갈 수 없다고 그냥 있으면 안 된다. 우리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너희들 학문을 닦아둬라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게 만들어요. 과거 시험도 못 보는데, 그러니까 대학 시험도 못 보는데 이제 공부는 하라고 한 거예요. 나중에는 그게 이제 풀려서 이들이 나이가 좀 많게 됐을 때 이제 폐족에서 멸해 이렇게 풀려나서 그 자녀들도 나이가 좀 많아서라도 이제 과거 시험을 봐서 이제 관직에 등극할 수가 있게 됐죠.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다시 18년 만에 돌아 18년 동안 집에서 사시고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은 희망을 하셨던 것일까요? 아니면은 욕망을 하셨던 것일까요? 관직을 욕망을 했다면 아마 그 정조가 돌아가셨을 때 나는 이제 더 이상 희망은 없다. 그 유배 가서 어떻게 사나. 그렇게 그것을 그리워하다가 어쩌면 병 걸렸을 수도 있죠. 근데 이분은 안 그랬어요. 그냥 그래? 그럼 여기서 내가 뭐 할 수 있을까? 새로운 것을 희망하게 되는 거죠. 그게 다른 거죠. 욕망, 희망하는 사람들은 포기도 잘해요. 왜냐하면 엄마가 안 된대. 그럼 포기하는 거예요. 근데 욕망은 뭐냐면 내가 스스로 혼자 이것을 욕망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안 죽잖아요. 그러니까 영원히 그거를 돈을 누가 이제 꾸어갔어요.
1억을. 근데 안 갚아. 근데 그 1억 때문에 계속 나는 안 갚는 거 뻔히 알면서 포기하지 못하는 거죠. 왜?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근데 엄마의 옷자락을 잡고 있으면 엄마가 아야, 그건 안 돼. 이거 사주세요. 저거 사주세요. <laughs> 근데 저거 사주세요. 그건 안 돼. 그러면은 애들은 안 되는구나. <laughs> 그리고 다른 걸 또 원해요. 그럼 저거 사주세요. 그러니까 포기가 빨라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못하고 아까처럼 아내가 이제 죽었어요. 그럼 나도 언젠가는 죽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아내를 포기하지 못해요. 이분은 아내를 희망한 것이 아니라 뭐 한 거예요? 욕망한 거죠. 그 욕망이 힘들어서 사실은 죽게 되는 거죠. 우리들을 구원하는 건 욕망이 아니라 희망인 거죠. 그러면 이 희망하는 사람들은 그건 안 돼. 그럼 이렇게 보면서 엄마 그러면 이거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또 이것도 해주세요. 이렇게 청하게 되는 거죠. 바라는 것 자체는 잘못된 게 아니다. 그러나 엄마 옷자락을 잡고 바라야 된다. 그게 구원에 이르는 거다. 그런 사람들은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바로바로 포기하고 새로운 것을 희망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이다. 고려에서 이런 일도 있었어요. 유럽도 먹은 몽골이 이제 원나라이죠. 이제 이 사람들이 고려만은 먹지를 않았어요. 왜 그렇게 됐을까? 이제 그 전 뭐 중국을 먹고 유럽까지 다 먹은 그때 몽골족인 거죠. 그쵸? 그 사람들이 이제 이래 했는데 이 고려인들이 40년을 버텨요. 그래서 야, 지긋지긋하다 저 인간들은. 그러나 40년을 버티는 동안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전쟁에서 이제 지면 어떻게 되냐면 그 칸, 여기에서 이제 황제죠. 칸이 있는 데까지 가서 거기에 칸에게 무릎을 꿇고 이제 사죄를 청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나라는 다 뭐 변발을 하고 하든지 뭐 아무튼 이런 풍습을 다 따라야 돼. 몽고의 풍습을 다 따르게 돼 있어요. 근데 고려인들만 안 따랐어요, 그거를. 왜 그렇게 됐냐. 40년 동안 버틴 것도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고려의 고종 황제가 이제 야, 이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우리나라 이러다가는 다 굶어 죽겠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그 먼 길을 갈 수가 없으니까 어디서 전쟁하고 있는지도 모르니까 이제 자기 아들을 이제 보내죠. 태자를 보내는데 그 태자가 가고 있는 동안에 그 고종 아버지도 죽고 이제 여기에 칸 황제도 죽은 거예요. 근데 이제 두 명이 서로 서로 누가 새로운 황제가 되느냐, 칸이 새로운 칸이 되느냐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쿠빌라이가 있고 아릭부케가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은 그 자기의 어떤 고향에서 권력을 잡고 있고, 한 사람은 이제 군인들을 가지고 밖에서 지금 싸우고 있고. 근데 그 밖에서 싸우고 있는 사람은 군인은 많은데 또 안에 있는 사람들은 또 거기에 귀족들이나 이 사람들을 또 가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가면서 야, 이거 누구한테 가야 되는 거냐 이거. 왜냐하면 그 끝까지 버티던 고려가 태자가 와가지고 우리가 항복합니다 그러면 그 몽고 이제 사람들이 아, 그럼 저 사람을 고려가 황제로 인정하는구나 라고 해서 둘이 이제 싸우고 있는 거에 어떤 그래도 좋은 입지를 차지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다가 쿠빌라이한테 가기로 해요. 이렇게 정보를 막 수집해요. 그랬더니 아무리 봐도 쿠빌라이한테 가는 게 낫겠다. 그럼 이렇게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자기가 이렇게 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받아내야겠다. 이게 희망이잖아요. 이건 어차피 나라는 망했어요. 그럼 안 돼. 그럼 받아내야 돼. 그러면서 이렇게 쿠빌라이한테 가서 이제 항복 의사를 표현하죠. 그랬더니 쿠빌라이가 너무 좋아하는 거죠. 지금 어떤 자신의 입지가 이렇게 중요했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쿠빌라이 칸이. 쿠빌라이가 아직 칸인 된 거 아니죠? 하늘 아래 복종하지 않는 나라는 고려와 송나라뿐이었는데 송나라도 지금 이제 멸망 직전이고 고려도 몽골에 이제 조회했다. 고려도 와서 이제 고개를 숙였다는 거죠. 고려는 당태종도 항복시키지 못한 나라가 아닌가. 그런데 나에게 와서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제 내가 바로 이제 황제가 될 사람이다. 뭐 그렇게 돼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쿠빌라이 칸이 이제 새로운 황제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럼 네가 바라는 게 뭐냐 했더니 아, 우리 문화를 좀 당신들처럼 그렇게 변발을 하고 하는 당신들 문화가 아니고 우리 문화를 좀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알아서 뭐 조공이나 이런 거 필요할 때 바칠 테니까 우리 사신을 파견해서 우리를 지배하는 그런 것 좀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독립을 좀 지켜주십시오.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 그럼 내가 내 딸을 줄게. 그러면서 결혼을 시켜요. 그리고 가서 잘 살아. <laughs> 그렇게 이제 쿠빌라이 칸의 이제 뭐가 사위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정략 결혼이고 근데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 국민들을 여기서 살려내야 되니까. 이런 가운데에서도 이 태자는 희망할 줄 알았어요. 자기가 원하는 거를 얻어낼 줄 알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 쿠빌라이 칸이 마지막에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자기의 사위의 나라인 고려만큼은 특별 대우하라.
이렇게 할 정도로 이 태자가 쿠빌라이 칸을 만나서 이런 것들을 얻어낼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절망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엄마가 이건 안 돼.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러면 저건 어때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쉽게 포기하고 또 희망할 수 있는 게 바로 구원의 희망이고, 욕망은 이 엄마의 옷자락을 잡지 않고 그냥 혼자서 바라기만 하는 거죠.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리고 그걸 안 해주면은 성당 안 나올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위협을 한다면 <laughs> 그것은 희망하는 게 아니라 욕망하는 거죠. 우리가 성당에 와서 기도하고 이제 희망이랑 믿음은 이제 날개와 같은 거, 그렇게 희망과 믿음이 있으면 사랑이 이제 증가하는 거죠. 이제 그 희망과 믿음과 사랑으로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가는데, 그 희망이라고 하는 거, 그것은 마치 아기가 이 엄마 옷자락에 손을 잡고 이 엄마가 가는 곳으로 이제 따라가는 이제 그런 게 희망이라는 거. 그래서 희망할 줄 아는 사람은 안 되면 포기도 빠르다. 그러나 언제나 희망한다. 옷자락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건 안 돼요, 저건 안 돼요. 그게 부모님을 믿고 부모님의 능력을 믿고 부모님의 사랑을 믿는 거니까 희망은 멈추지 않는 거죠. 하나만 계속 희망하는 게 아니라 그건 욕망이고, 이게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또 쉽게 포기하고 또 다른 것을 또 희망할 줄 아는, 이제 그것이 바로 구원에 이르는 희망이다. 그래서 그 옷자락에 손을 댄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할 때 우리도 그런 모습처럼 우리도 이렇게 성모님 또 예수님의 옷자락을 꼭 쥐고 항상 희망하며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피정 갔다 왔더니 말이 길어졌네요. 느네요. <laughs> 다음부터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